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지금 아침 공복 운동 끝내고 하은이 교회에 성경학교가 있어가지고 10시부터 3시까지 성경학교가 있는데 이제 부모가 들어가지 않는 그런 시간이라 저에게 좀 자유시간이 생겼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3월 2일날 준비하는 나바 시합 계측이 있는 날이라서 계측하러 지금 가고 있는 중이고요. 아침에 공복 운동 하면서 이제 하기 전에 체중을 쟀는데 어제보다 1kg가 빠진 거예요. 사실 하루에 1kg 빠지는 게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지방도 좀 빠진 것 같은데 근육도 좀 같이 빠진 것 같아서 지금 탄수화물 로딩을 한 번 더 해서 근육량을 조금 늘리는 데 집중을 할 건지 아니면은 그냥 이대로 좀 말리는 쪽으로, 그러니까 더 체지방을 빼는 쪽으로만 이제 집중을 할 건지에 대해서 아침에 이제 하은 아빠랑 상의를 조금 했는데, 그래도 이제 볼륨감도 어느 정도 필요하다 보니까 로딩을 이제 해야 되겠다라고 이제 결정을 내렸고요. 내일 아마 로딩 한 번 더 하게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이제 하체 운동까지 하고 이제 로딩까지 이제 들어가게 될 것 같은데, 오늘 저녁에 로딩을 해야 되나? 아무튼, 그래서 지금은 이제 계측하러 이제 서울에 가는 길인데, 차를 주차장에다가 분당에다가 세워놓고 이제 저는 버스나 지하철을 타고 다녀올 생각이에요. 다행히 오늘 하은이를 누군가가 이제 맡겨줄 사람이 있어서, 사실 뭐 없었다고 하더라도 저는 데려갈 생각이어서 이제 좀 남는 시간에, 그리고 이제 버스 타고 가는 시간에 그 영상 편집도 좀 하고, 책도 좀 읽고 이제 그럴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아침에는 쉐이크빵 만들어서 갖고 왔고요. 그리고 오후에 음식 먹기가 조금 도시락이 좀 애매해서 슬림바디빵 하나 더 만들어서 왔습니다. 잘 다녀올게요.
네, 다른 분들이 쓰시고.
지금 완전 늦었습니다. 종로에 가서 이제 계측하고 그 나바에서 이렇게 티셔츠도 받고 했는데 번호표도 받고 했는데 갈 때는 되게 수월하게 갔거든요. 근데 올 때는 당연히 내렸던 버스 정류장 반대쪽에서 타는 줄 알고 30분을 기다렸는데 버스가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봤더니 다른데 그래갖고 또 검색해가지고 그 길바닥에서 버린 거 우선 한 40분 정도 버렸고, 그리고 이제 한번 환승을 해야 되는데 갈아타는데 바로 앞에서 놓친 거예요. 내리자마자 이 차는 바로 다른 차가 가가지고 그것도 놓치고, 어디까지 얘기했지? 중간에 대기신호 걸린 데서 다시 이어서 해가지고 아무튼 버스 타고 이동하는 시간은 막상 한 50분 정도 거리인데 길에서 그냥 버스 기다리느라고 버리는 시간이 한 1시간 넘었던 것 같아요. 공원에 산책하러 나왔어요. <laughs> 날씨 좋다.
허리가 아파서 아니 그렇게 일을 하려면 허리가 아파서 진통제를 계속 먹고 한 거야.
다르다고 과자를 골랐어, 과자.
뭐라도 해보자 제발.
<laughs> 햇빛이 너무 비치지. 하체 운동 마지막 세트입니다. 너무 힘들어. 지쳐요. 오늘 운동 빨리 끝내고 유산소까지 끝내고 이게 다 땀으로 젖어요. 땀으로 젖어요. 빨리 밥 먹고 싶습니다. 나 드디어 마지막 세트의 마지막 운동이야. 1시간 반 걸렸어. 힘들다.
드디어 운동 끝났습니다. 아, 이제 유산소. 하체 운동 끝내고 유산소 운동까지 끝내고 하은이 목욕도 시키고 그리고 이제 먹어요. 떡 100g, 그리고 소고기 200g, 그리고 야채는 볶는 거 너무 귀찮아서 전자레인지에 그냥 데웠는데 더 맛있을 것 같아요. 달고. 아, 너무 배고픕니다. 자, 잘 먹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